여러분의 생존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벙커모토의 고사장입니다. What's up guys? What's up? 자, 요번 시간에는 원래는 다른 주제를 하려고 정리를 하다가 어, 우연히 댓글을 봤는데 어, 좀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어서 갑자기 떠오른 생각 때문에 주제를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려는 이야기는 자동차를 먼저 운전하고 오토바이를 타면은 어, 과연 이제 어떤 장점이 있는가, 뭐 안전운전에 과연 도움이 진짜 많이 되느냐 라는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 댓글을 쓰신 분은 오토바이를 모는 어린 친구들이 이제 자동차를 몰아보지 않아서 어떤 이제 자동차들에 대한 도로에서 행동 패턴이나 그런 정보가 없기 때문에 차들을 그리고 이제 배려해 줄 수도 없기 때문에 오히려 사고가 뭐 많이 날 수 있지 않냐, 아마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어떤 자동차들의 습성이 있습니다. 이거는 자동차를 운전해 보면은 더 많은 걸 이해할 수도 있는데, 근데 사실은 자동차 운전을 꼭 해보지 않더라도 바이크를 오래 타다 보면은 자동차들의 그리고 이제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자동차들의 독특한 이런 행동 습성 같은 게 있어요. 그거를 이제 수년간의 경험에 의해서 굳이 자동차를 운전하지 않아도 터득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도 사실 좀 그런 케이스에 가까워요. 제가 좀 이제 사람 관찰하는 걸 좋아하고 어떤 길 가다가도 다른 라이더들이나 자동차들을 관찰하는 걸 좋아해요. 그냥 호기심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순수하게. 어떻게 보면 좀 오지랖이 넓어서 그런 건데, 그러다 보니까 공통적으로 보이는 어떤 이런 자동차들에서 나오는 이상한 습관 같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물론 저는 운이 좋게도 이제 사고가 날 뻔하거나 이런 상황에서 학습이 되다 보니까, 아, 요 택시들은 이런 식으로 지랄맞게 운전을 하는구나, 조심해야겠다. 특히 회사 택시들, 모범 택시는 조금 이제 덜한데 회사 택시들은 정말 운전을 좀 지랄맞게 하는구나. 택시 뒤를 따라갈 때는 무조건 조심해야겠다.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학습에 의해서 강제적으로 이제 정보를 얻게 된 겁니다. 그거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있어요. 뭐 여러 가지를 제가 굳이 운전을 안 해도 터득을 하게 됐어요. 물론 운전을 하게 되면은 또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 자동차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일단은 알 수 있습니다.
좀 전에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자동차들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구나, 아, 뭐 이런 차들은 어떻게 움직여서 내가 조심해야겠다 라는 거는 순전히 외부에서 그 차들의 그냥 행동만 보고 판단한 거지, 걔네들이 무슨 생각을 가지고 그따구로 운전을 하는지는 사실은 이해를 못합니다. 물론 그게 엄청 중요하진 않다고 생각은 하는데 어쨌건 이해는 안 돼요. 그냥 외울 뿐이야, 습성을. 근데 자동차를 운전을 해보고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은 물론 그것도 이제 정도 차이는 있습니다. 케바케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운전하시는 분들은 자동차를 운전하고 바이크를 타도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요. 어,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좀 이제 그런 거에 관심이 많고 뭐 연구하거나 관찰하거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다른 부분은 뭐냐면은 저 차들이 왜 저런 행동을 하는지를 거의 백 퍼센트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운전을 해봤으니까. 운전을 하면서 내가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식으로 핸들을 꺾었다라는 이 정보가 있기 때문에 바이크로 옮겨가서 탄다 하더라도 아, 차들이 저 상황에선 분명히 저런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움직일 거다라는 예측이 가능합니다. 뭐 당연히 안전에 도움은 되죠. 근데 물론 예측을 안 하더라도 아까 말한 것처럼 그냥 그 이해를 안 하고 쟤네들이 왜 저런 짓을 하는가를 굳이 생각하지 않아도 사실 큰 문제는 없기 때문에 운전을 하고 바이크를 몬다라면은 저 차들이 왜 저런 짓을 하는지 너무 궁금하다, 호기심이 막 이런 분들한테는 아마 엄청 호기심을 해결해 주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거예요. 뭐 손해볼 건 없죠. 그런 정보를 알아서 나쁠 건 전혀 없다고 봅니다. 그래야지 또 다른 계산을 할 수 있으니까. 아, 저런 생각으로 저 차들이 저런 식으로 움직였으니까 내가 그러면은 저런 생각이 아예 들지 않도록 오토바이를 운행을 해서 전략적으로 저 차가 내가 의도한 대로 어느 정도 예상 범주 내에 움직임을 보일 수 있도록 내가 컨트롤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식으로 어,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약간 좀 고차원적인 전략적인 어떤 전술 운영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게 안 될 것 같지만 실제로 라이딩을 정말 많이 하시고 짬밥이 높으신 분들은 어, 요거 됩니다. 실제로 제가 원하는 대로 상대의 어떤 차량들의 컨트롤이 어느 정도 가능해요. 물론 상대방은 모르겠지. 그 차는 내가 <laughs> 그런 식으로 움직임을 유도시킨 거라는 거, 그리고 다 내가 계산했다는 거를 당연히 모르는 분들이 많겠지만, 그런 게 가능하신 분들은 어, 그것 또한 운전의 되게 재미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계획한 대로 상대방 차량들이 움직였을 때 그걸 내가 알게 모르게 컨트롤 했을 때 상당히 그 만족감이 커져요. 어, 되게 재밌습니다. 일종의 내가 약간 제갈공명이 된 것 같은 그런, 어, 아, 나 뭔가 지략가인가? 아무래도 나는 관리자를 해야 돼. 막 요런, 어, 상상을 하시면서 운전하시는 분 아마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냥 재미있는 뭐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실제로 안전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 추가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사실 오토바이를 운전하기 전에 자동차를 몰면은 가장 좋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뭐냐면은 바로 안전하다는 건데, 이 안전이 뭐냐, 도로의 어떤 이 흐름을 이해하는데 좀 더 안전하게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토바이를 몰던 차를 몰던 경력이 많이 없는 이 드라이버나 라이버들은 도로 상황을 갖다 습득하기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제가 볼 때는 아무리 운전을 잘하는 남자분들이라 하더라도 최소 일 년은 걸린다고 봐요. 왜냐면은 도로에서 워낙에 다양한 상황이 많이 생기고 예상 못했던 골 때리는 변수가 많이 생깁니다. 저도 운전 좋아하고 오토바이 뭐 운전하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막 잔머리 굴리면서 운전한다고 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골 때리는 상황이 많이 생겨서 와, 이걸 내가 몰랐네, 막 이렇게 머리를 탁 칠 때가 많습니다. 오늘은 진짜 운이 좋아서 사고 안 났구나. 진짜 와, 도로 상황이 이런 변수가 생길 수도 있구나. 이런 생각을 지금도 하게 돼요. 지금도 운전을 저도 이제 십 년 넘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전혀 상식적으로 예상 못했던 변수가 발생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저를 학습을 하게 돼요. 다음에는 이런 상황으로 몰고 가지 말아야겠다. 대비를 해야겠다. 그런 게 계속 이제 누적되면서 경험치로 쌓이는 건데, 도로의 어떤 상황을 이해하는데, 흔히 이제 도로의 흐름을 이해하는 데는 반드시 시간이 걸려요. 아까 말한 대로 저는 최소 일 년을 잡고 있는데, 그러면 이 일 년 동안 과연 사고가 안 날 수 있느냐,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운이 좋은 분들은 사고가 안 날 수도 있어요. 정말 조심조심 안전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사고 날 확률이 적어지지만, 타고난 운이 안 좋거나 어, 이런 분들은 내가 아무리 조심해도 주변 여건의 영향에 따라서 옆에서 사고가 난 차가 나를 들이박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그냥 천재지변에 가깝기 때문에 피할 수가 없습니다. 뭐 운전 아무리 잘하는 사람이 와도 이건 못 피해요, 절대. 아니 솔직히 K도로가 얼마나 험한 곳인지 제가 누누이 얘기 드리지만, 제가 볼 때는 마이클 슈마허를 데려다가 강남에서 하루 운전을 시켜보면은 제가 볼 때는 과연 생존할 수 있을까? 강남은 강남의 법이 있습니다. 어, K도로는 K도로만의 룰이 있기 때문에 이건 운전 테크닉이랑 상관이 없어요. 도로의 흐름을, 이 문화를 파악해야 되는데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저는 마이클 슈마허가 와도 사고를 과연 접촉사고가 안 날 수 있을까? 만만치 않다고 봅니다. 그 정도로 K도로에서 차들이 골 때리게 운전을 하는 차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이렇게 경험을 쌓아야 되는데 문제는 이 와중에 사고 날 확률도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이 부분도 많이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운전이라는 거는 처음에 초보 운전일 때 새 차를 뽑지 말라는 이유 중에 하나, 그리고 이제 웬만하면 초보 운전은 경차로 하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은 사고 날 확률이 꽤 높아서 그래요. 물론 큰 사고보다는 이제 자잘한 접촉사고 같은 거. 오히려 초보 운전자들이 큰 사고가 안 나는 거는 바이크 쪽이나 오토바이 쪽이나 어떤 부분에선 비슷한 부분이 뭐냐면은 본인이 일단 무서워서 초반에는 과속을 잘 안 합니다. 처음엔 무서워서 되게 살살 가기 때문에 과속에 의해서 치명적인 사고는 잘 안 일어나요, 실제로. 물론 초반부터 쏘는 정신 나간 분들은 그냥 훅 가는 경우가 있지만 어, 그런 분들은 좀 특수 케이스니까 일단 열외로 빼고요. 일반적으로는 대부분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좀 살살 모는 편입니다. 무서워서. 아직 익숙하지 않으니까. 하지만 그런 과속에 의한 사고가 아니라 이제 내가 운전을 미숙하게 하거나 타이밍을 잘 재지 못하고 뭐 차선을 바꾸는 타이밍이라거나 어떤 거리감을 아직 정확히 예측을 못한다거나 도로의 흐름을 똑바로 파악을 못한다거나 해서 좀 애매하게 내가 실수를 해서 사고가 나는 경우가 보통 이제 그런 접촉 사고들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차랑 오토바이의 큰 차이가 있는데 똑같이 경험을 한다 하더라도 이 접촉 사고라는 게 오토바이를 타다가 접촉 사고가 나면은 차를 몰다가 접촉 사고가 일어나게 되면은 사실 별일 없습니다. 진짜 진짜 아무것도 안 다쳐요, 사람은. 특히 이런 저속에서 나는 접촉사고는 어지간해서는 티클 하나 다치지 않습니다. 진짜 정말 운이 나빠서 조금 세게 박았다고 친다 하더라도 정말 심하면은 뭐 이마 좀 찢어지고 말지 뭐 별거 없어요, 솔직히. 어. 그리고 차는 일단 에어백이 있기 때문에 어, 에어백에 맞아서 오히려 더 크게 다치기도 합니다. 저속에서 이렇게 충돌하고 이러면은 오히려 에어백 안 터지면은 어 조금 그냥 부딪히고 말고 에어백 터지는 바람에 막 코뼈 부러지고 이런 경우도 실제로 존재한다 그래요. 그래도 어쨌건 목숨에는 지장이 없는 데미지를 받는다는 거예요. 크게 뭐 팔이 떨어지거나 다리가 막 갑자기 사라지거나 막 이런 일은 안 생깁니다. 근데 바이크는 달라요. 오토바이를 타고 접촉사고가 나버리게 되면은 어 이거는 한 방에 훅 갈 수 있다. 어 말이 접촉사고지 오토바이한테 접촉사고는 그 한 방으로 치명상이 될 수 있다. 바로 그냥 시온으로 가는 수가 있습니다. 모피어스가 불러서 강제로 시온으로 전송되는 수가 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아시겠지만 오토바이는 가벼운 접촉사고라 하더라도 어떻게 사고가 커질지를 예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접촉사고로 진짜 살짝 부딪혔는데 충격 자체는 적었는데 내가 튕겨나가면서 옆에 있는 차한테 이 차 충돌이 생기거나 또는 충돌하면서 내가 이제 굴러 떨어졌는데 그 옆에 지나가는 차한테 제가 또 받칠 수도 있어요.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진짜 바이크 사고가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물론 운이 좋으면은 이제 접촉사고가 나서 내가 슬립을 하면서 되게 안전하게 미끄러져서 크게 안 다칠 수도 있죠. 물론 이거는 정말 케바케라고 보시면 되긴 하는데 어쨌건 자동차는 그럴 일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제가 아까 도로를 초보 운전자가 완전하게 어떤 도로의 생태계나 흐름을 파악하는 데는 개인적으로는 한 일 년 정도 걸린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일 년간 과연 바이크를 타면서 도로에서 생존을 할 수 있느냐, 큰 사고가 나지 않고. 보통 바이크를 타고 일 년 안에 사고 나는 경우가 은근히 많습니다. 당연히 도로 상황을 이해 못하고 미숙해서 더 사고 날 확률이 높겠죠. 어떤 경우의 수나 모든 상황을 계산을 못하니까 경험 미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짜가 어떻게 처음부터 잘할 수 있겠어요. 근데 바이크를 타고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당연히 차를 먼저 몰고 그 경험을 충분히 일 년 정도 하고 나면은 바이크를 탈 때 도움이 정말 많이 되는 건 맞습니다. 그냥 짧게 얘기하면은 몸을 다치지 않으면서 도로에 익숙해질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정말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근데 바이크만 운전하면서 어떤 도로의 생태를 모두 습득하신 분들은 어떤 면에선 운이 정말 좋은 거기도 하고 큰 사고 없이 버텼다는 거니까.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머리가 정말 좋은 분이다. 어, 개인적으로 제 생각에 오토바이로만 운전을 했는데 도로의 생태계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이후로 사고 없이 잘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저는 지능이 높은 분이라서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기서 말하는 지능이라는 거는 학교 성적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 학교 성적하고는 별개로 어떤 지혜력이 높은 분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또는 어떤 생존 본능이 높은 분들. 저는 이런 분들이 실제로는 되게 아이큐가 높은 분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학교 공부는 사실 암기력이 좋은 분들이 잘하는 건데, 암기력이 높다라는 거는 지능이 높은 사람이 암기력이 높을 수는 있는데 암기력이 높다고 해서 지능이 높다고는 요즘에는 얘기 안 하고 있죠, 대부분. 그래서 그런 분들은 엄밀히 따지면 그냥 타고난 재능이에요. 제가 볼 때는 어떤 피지컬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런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생존을 하시게 된 거고, 근데 모든 분들이 그럴 수는 없어요, 사실. 그런 능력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분명히 초반에 사고를 경험을 많이 하게 될 텐데 자동차로 그 부분을 대신에 커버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저는 자동차를 운전하고 바이크를 몰면은 안전에는 정말 정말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어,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바이크를 타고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항상 얘기 드리지만 저배기량 바이크를 타라는 거예요. 입문할 때는. 차를 몰 수 있으면은 가장 베스트입니다. 차를 몰고 그 다음에 한 차를 일 년 정도 몬 다음에 바이크를 모시면은 정말 안전에 도움이 많이 되는 건 맞는데, 근데 사실 어린 분들이 대부분 초반에 바이크를 사는 이유는 경제력이 없기 때문에 사는 이유가 가장 크기 때문에, 경제력 또는 주차 공간이 까다로워서, 어, 경제력은 있지만 내가 굳이 주차 공간 없는 집에 살고 있는 경우에는 사실 귀찮아서라도 바이크를 사게 돼요. 왜냐면은 내가 꼭 차를 몰고 싶은 사람이 아닌데 굳이 차를 몰겠다고 이사를 가야 되는 주차장에 있는 집으로, 이거 귀찮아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거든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차를 살 수 있는 돈이 없는 건 아니었는데 애초에 차를 출퇴근에 이용을 안 하고 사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대중교통이 더 편해서, 그런데 굳이 주차장 있는 집 가겠다고 더 비싼 돈 들여서 이사 가고 이러는 거 되게 귀찮은 일이거든요. 차를 자주 탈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런 와중에 좀 편리한 교통수단이 필요하다라고 할 때 대부분 선택하는 게 오토바이 쪽이기 때문에 아, 근데 물론 어린 분들은 사실은 경제적인 이유가 가장 큰 거는 어, 아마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자동차를 먼저 몰고 오토바이를 모는 건 요런 분들한테는 사실은 되게 현실성이 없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차 살 돈 없어서 바이크 산 사람한테 어떻게 자동차를 일 년 이상 몰아보고 오토바이 사세요라고 말하는 거는 사실 말이 안 되죠. 그래서 그런 분들은 최소한 안전하게 도로의 사정을 익히면서 일 년 정도를 버티시려면은 강제적으로 limit을 거셔야 돼요. 그게 뭐냐면은 바로 과속입니다. 과속. 본인이 아무리 자제력이 있는 사람이다 하더라도 본인이 가속을 할 수 있는 바이크를 탔을 때는 상황에 따라서는 가속을 해버려요. 뭐 기분이 좋거나 또는 뭐 어떤 분노가 생기거나 어 방금 어떤 차가 나를 열받게 하고 갔어. 갑자기 순간 이성을 잃고 따라갈 수 있는 힘이 있으면은 따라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사고가 많이 나요, 실제로. 또는 내가 갑자기 기분이 째져가지고 그날따라 버프를 받아서 오늘 한번 쏴볼까? 이게 나의 전부라고! 이러면서 스로틀을 땡겼다가 대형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만일에 도로 사정이라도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은 사실 이렇게 이게 나의 전부라고를 한다 하더라도 사고가 날 확률이 되게 적어져요. 물론 과속이라는 건 위험하긴 하지만 내가 도로의 상황을 정확하게 예측하고 과속을 할 때는 사실은 사고 날 일은 거의 안 생깁니다. 위험한 건 맞지만 주변에 차 없는 거 확인하고 내가 달리는 이 도로가 평소에 어떤 도로였는지 다 알고 앞에 어떤 커브가 전부 있는지도 파악한 상태고 바닥 상태까지 전부 다 확인을 했어요. 이런 상황에서 똘똘하게 쏘시는 분들은 사실은 사고 날 일은 크게는 없습니다. 아주 특별한 변수가 일어나지 않는 이상은. 근데 아직 도로 사정을 익히지 못하신 분들은 이런 변수를 아직 계산에 안 넣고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천천히라도 달려야 돼요. 강제로 저배기량을 타면은 속도 limit이 걸려버리기 때문에 애초에 과속할 수 있는 어, 꿈을 꾸질 못합니다. 이게 저는 강제로 이제 limit을 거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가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에스 천 알알 사고 나서도 어, 내가 저기 레인 모드로 하고 살살 먹면은 이 손모가지만 조심하면은 절대 안전하지 않냐, 어, 나는 자제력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지만 이것도 제가 많이 얘기 드리지만 제가 자제력이 꽤 높은 사람 중에 하나인데 저는 바이크 타고도 과속을 어지간하면 안 하거든요, 진짜. 그리고 남이 시비 걸어도 그렇게 반응을 잘 안 하는 좀 특이한 성격을 타고났는데도 불구하고 저도 갑자기 기분 좋을 때 땡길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기분은 진짜 알 수 없는 겁니다. 어떻게 변할지. 무슨 로보트가 아니기 때문에 본인도 본인을 백 퍼센트 컨트롤 못 한다는 거예요. 그거는 기계나 로보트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무리 내가 조심하겠다고 한다 하더라도 고배기량으로 입문을 하게 되면은 한순간에 호기심이나 장난으로 스로틀을 감았다가 어 그냥 모피어스의 호출을 받을 수 있다. 어, 강제 전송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시온으로. 그러니까 되도록이면은 그런 리스크를 굳이 갖지 말고 저배기량으로 빡시게 입문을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배기량으로 입문을 하면 오히려 내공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쌓이기 때문에 나중에 배기량이 높은 바이크를 탈 때 훨씬 여유로워집니다. 이거는 조작적인 문제보다도 도로 상황을 이해하는데 훨씬 더 빡시게 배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배기량이 낮으면은. 뭐 이 부분에 대한 거는 얘기가 길어지니까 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런지는 예전에도 한번 얘기 드렸었으니까 예전 영상을 찾아보시면 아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갑자기 주제가 바뀌어서 어, 순간적으로 떠오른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시즌이 온이 되긴 한 지가 벌써 꽤 됐어요. 이제 날씨가 슬슬 벌써 더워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요번 주 저번 주 해서 아마 한 일, 이 주 정도가 바이크 타기 계속 좋을 것 같아요. 아직은 엄청 덥진 않습니다. 저도 지금 빨리 라이딩을 좀 가야 되는데 바빠가지고 죄송합니다. 나도 좀 투어 좀 가고 싶은데 짬이 안 나네요. 어쨌건 짬 많이 나시는 분들은 날씨 더워지기 전에 빨리 투어 많이 다니시고, 뭐 winding 좋아하시는 분들은 개 오버하지 마시고요. 어, winding 즐기는 건 좋은데 오버하지 않는 선에서 안전 영역에서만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즌 on 된 지가 얼마 안 돼서 벌써 대형 사고가 몇 건 일어났더라고요. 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시즌 on 됐을 때는 어, 한 한 달 이상은 깝치지 마시라. 큰일 난다 진짜. 자, 그러면 숙면을 못 하시는 분들 꿀잠 주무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